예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산에 올라왔는데 저쪽 갈빗대 쌀하고 그 중간 갈빗대 쌀이 있어요. 거기를 넘어와서 갈빗대 두 개를 먹고 또 하나도 못 봤어요. 그러다가 이제 갈빗대 세 개째에서 저렇게 얼굴을 봤습니다. 안 보이죠? 여기 뭐 이렇게 사람이 다녔는데도 안 보이니까는 살아남아 있겠죠. 갈빗대 세 개에서 만났습니다. 박수. 그래도 상태 최강급 뽀송뽀송이를 여기서 만났습니다. 야, 이 대궁 보세요. 대궁 길이가, 능이가 원래 땅하고 붙어 있는데 대궁 길이가요. 이야, 터널을 뚫었네, 터널을. 야, 우리 집까지 터널을 뚫었어요. 아, 고맙습니다, 능이님. 이렇게 숨어 계셔가지고. 여기는 워낙에 전국에서 다 알아요, 이 밭을. 전국에서 다 알아갖고, 그냥 오늘 처음 왔는데, 그래도 갈비대 2개 반을 먹고 처음 봤으니까 고맙게 따주겠습니다. 이제, 여기 좋습니다. 야, 그런데 숨어 계시니까 다른 분들이 못 보셨구나. 우리 집에 가려고 못 보셨어. 와, 정말 좋습니다. 아주 깨끗해요, 아주. 그 발 많은 짐승이 이렇게 숨어 있어 갖고 먹지도 못했어요. 끝까지. 원래 발 많은 짐승이 잘 먹는데 발 많은 짐승도 못 찾아서 못 먹었습니다. 얘도 얼굴을 못 보고, 여기 제가 조용조용히 얘기하는 게 왜 그런 줄 알아요? 아, 여기 지금 사람이 쫙 깔렸어요. 쫙 깔렸어.
이 능이는 지금 하나 봤는데, 유일하게 내가 하나 봤는데, 사람은 한 열댓 명도 넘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크게, 아주 크게 떠들 수도 없고 살살 얘기하는 겁니다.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. 그러면 이 영상도 빨리 끊겠습니다. 또 느님이 제 눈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. 아유, 혼자 아주 무섭게 잘 계셨네. 응? 아유, 예뻐 그래도. 느님, 이쁘시다고. 잔소리 하지 말고 빨리 따가라고. 무섭다고. 근데 다 됐는데? 어우, 1분. 어우, 어우. 또 혼자 또 홀로 계셨었어. 사내라도 하나 꼬셔갖고 계시지. 냄새? 어우, 냄새 좋아요. 냄새 짱. 냄새 짱. 입니다. 냄새 아주 특유의 그 향, 능이 향. 아, 식감도 좋고, 따는 맛도 좋고, 향도 좋고, 느님은 하늘비는 못하는 게 없는데, 느님은 매력 덩어리가 아닌 게 뭐가 있나요? 좀 가긴 했어도 그래도 하나 또 봤습니다. 어휴, 이것도 썩은 건가? 아유, 들어. 그거 아니요. 또 하나 봤습니다. 오늘 실적이가 몹시 나쁩니다. <laughs> 이거 아까 하나, 이거 갈비대 두 개 먹고 하나 딴 거. 이거. 그리고 이거 첫 번째 갈비대에서 이거 하나. 그래갖고 오늘 실적이, 요겁니다. 두 느님만 모셔가겠습니다. 와, 이거는 정말 소뚜껑만한데, 야, 소뚜껑. 야, 소뚜껑만한데, 애인 따다 줄 시간도 없이, 이 능이 다 썩어버렸습니다. 어우, 솥뚜껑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야, 이놈은 이어 보세요. 이게 능이가 이게 가죽 잠바, 가죽 잠바, 그죠? 가죽 점퍼 안에 이렇게 털 있듯이 숭숭숭숭숭. 아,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? 자, 아, 그래도 냄새는, 아, 똥 냄새 나네. 에이, 이거 여기다 묻어줄게요. 내년에 또 나오라고. 아, 아깝습니다. 거의 솥뚜껑만 한데 이 정도면은 한 일주일 전에 왔어야 돼요. 일주일 전에. 이렇게 가랑잎이 이렇게 많은 데선 능이가 잘 안 나와요. 아시죠? 가랑잎이 이렇게 많은 데선 능이는 잘 안 나와요. 그런데 저거는 특이하게 나왔네요. 저렇게 가랑잎 속에서 있어가지고 잘 못 본 것 같아, 사람들이. 아, 아우, 썩는 향, 썩는 향도 생향 못지않게 좋구먼. 좋아. 또 거기가 썩었으니까 능이 포인트 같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이제는 시기적으로 이렇게 능이가 이렇게 이제 녹아 자빠지는 시기예요. 이렇게 다 벌러지가 먹고, 여기를 늦게 와봤더니 잘 안 나는 지역이라서 애인도 만나야 되고 그래서 늦게 와봤더니 저렇게 이렇게 전부 썩어 문드러졌다는 솥뚜껑이, 야, 솥뚜껑이 썩어 문드러졌어. 야, 내년에는 잊어먹지 말고 꼭, 꼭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저런 건 저 정도 되면은 한 열흘 전에 와봤어야 돼, 열흘 전에. 그쵸? 아, 아깝디. 저 정도 하나 그냥, 또 늦게 나온 녀석이 있나? 또 쟁겨 보겠습니다.
이게 뽕나무 부치버섯도 아닌 것이, 와, 아주 나무를 둘러쌌습니다. 둘러쌌어요, 아주. 와, 이쁩니다, 이뻐. 쫙 아주. 버섯처럼 생겼죠? 근데 버섯이 쬐끔해. 뭐, 깨꼬리 버섯? 깨꼬리 버섯도 이렇게 나나요? 저는 잘 몰라서, 버섯 초보라서 잘 모릅니다. 자, 늦가을에 이렇게 버섯 구경하세요. 버섯 구경. 능이는 다 썩어 문드러지고, 이제 어쩌다가 하나 찾아도 다 연탄 쪼가리가 돼버려가지고, 연탄 쪼가리 부서진 거 시커멓게 돼가지고 어떻게 싱싱한 거는 하나도 볼 수가 없어요. 저런 잡버섯 외에는. 하나 좀 봤으면 좋겠는데, 이제는 하늘비의 발복도 이제는 마감을 서서히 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재수 좋게 하나 만나면 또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Makes you wonder.